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주분위기 확실히 다를 거예요. 지금 오르느냐, 내리느냐, 고민할 장이 아닙니다. 하은 이미 정해졌기 때문에 어디까지 열려 있느냐, 이걸 봐야 되는 구간이에요. 정책은 이미 방향이 잡혀 있습니다. 여기 맞춰가지고 한미반도체 준비 끝냈죠. 이럴 때 세력들이 돈을 쓰기 시작하면서 주가를 크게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초입에서 정확하게 행동을 해야 됩니다. 기준이 필요하죠? 그래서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 세력 스케줄로 제가 정확하게 진짜 매수, 매도 구간 짚어드릴게요. 오늘 영상 보시면서 이번 주 대응, 화끈하게 하시길 바랍니다. 기사 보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내 증시가 3년 반 동안 3천포인트 올랐는데 4개월만에 4천포인트 그리고 5천포인트 왔습니다. 움직임이 점점 가팔라지죠. 6천포인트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올해 안에 충분히 움직일 수 있어요. 중요한 거는 시장이 오르건 내리건 간에 우리는 어디에 주목해야 된다? 돈이 되는 주식에 주목해야 된다. 내 계좌는 여기에서 나오거든요. 결국 돈이 되는 주식은 세력들이 목표가까지 끌고 갈수 있는 주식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하죠. 첫 번째는 명분이에요. 올라갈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일정에 맞춰가지고 돈을 쓰는 거죠. 한마디로 우리는 지금부터 명분과 일정을 샅샅이 살펴볼 겁니다. 자 반도체 핵심 부품입니다. 요새 대세로 떠오르고 있죠. 고대역폭 메모리 제파팟이 터졌습니다. 한미반도체 만원에서 19만원까지 급등을 보였는데요. 인공지능 관련해가지고 hbm 제조에 필수인 장비죠. tc본더 이쪽이 지금 sk하이닉스부터 해가지고 글로벌 기업들로부터 납품을 하기 시작했죠. 지난해 이미 글로벌 점유율 1위였는데 앞으로 추가적인 사업 확장을 위해서 애플 출신의 이명호 부사장도 영입을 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tc본더 공급이 들어가게 된다면 주가는 분명히 좋을 수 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런 뉴스는 시작이 아니죠. 결과물입니다. 우리가 결과에 베팅을 하게 되면 늦을 수밖에 없어요. 중요한 거는 왜 지금 이런 기사가 나올까? 누가 가장 이득을 볼까? 이걸 파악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주가는 뉴스 재료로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바로 세력 스케줄로 움직이거든요. 자 주가가 움직이기 전 2023년 기사들을 보세요 스타링크가 한국 시장에 진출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결국 한미반도체가 새로운 기회를 받을 수 있다 얘기가 나왔죠 바로 EMI 실드 장비 이쪽이 자, 6세대 이동통신 있죠 예를 들어서 사물인터넷 자율주행 이런 거를 하려면 필수 공정이거든요 한미반도체가 이런 기술을 독보적으로 갖고 있다 보니까 몸값이 올라갈 수 있는 분위기가 만들어진 거예요 거기다가 반도체 관련해서 법률도 개정이 되면서 분위기를 끌어올렸죠 그리고 이미 몇년 전에 채찍 PT로 반도체 시장 쪽 분위기가 좋아질 수 있다 얘기가 엄청 나왔습니다. 결국 이걸 처리하는데 쓰일 수 있는 게 한미반도체의 기술력이었고 한미반도체는 세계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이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주주, 투자자, 세력 다 움직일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저는 이거를 전부 소통방에서 공유를 드렸어요. 한미반도체 목표가 설명드리면서 앞으로 20배 가까운 상승 시나리오 보내드렸고요. 여기 목표가도 공유를 드렸는데, 3차 목표가는 아직 남았습니다. 그래서 모자이크 처리를 했거든요. 그 뒤로 한미반도체 제법 많이 올랐습니다. 만원 했던 게 19만원까지 올라갔었고, 지금 흔들고 있지만 기회는 있습니다. 이게 바로 진짜 정보예요. 올리면 어디까지 올릴지, 그리고 어디서 마무리를 시키는지 알아야 돼요. 그래야 흔들어도 버틸 수 있고, 목표가에서 팔아야 물리지 않는 거죠. 이거 진짜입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예를 들어 보면 하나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25,000원이거든요. 그 뒤로 12,500원까지 내려왔지만 38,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직가를 계산하는 식인데요. 여기 클로즈에 25,000원을 넣으면 돼요. 자, 25,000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38,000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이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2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올 때, 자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9600원에서 바닥을 잡고 35000원까지 올라갔다가 15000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9600원을 놓고 5.35000원 놓고 15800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43,900원을 갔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21,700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43,950원 근처 왔고 22,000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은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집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99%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한미반도체 정말 잘 가죠? 상승장에서도 가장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예요. 이게 없으면은 사실 수입 보는 거 쉽지 않습니다. 결과는 정해져 있어요. 왜냐? 주가가 절대 곱게 안 올라가요. 바닥 잡고 올라가죠? 보시면요. 짱짱 흔들어버리다가 크게 눌려버립니다. 저점 테스트 하죠? 종고좀 날렸죠? 바로 빼버립니다. 이렇게 흔들어대니까 어때요? 당할 수 밖에 없죠? 이 수많은 눌림목 중에 한 번이라도 당한다? 신고가 절대 못 챙겨요. 저도 많이 당했죠? 처음에 한 번, 두번 당했을 때는 것도 모르고 넘어갔는데 지나놓고 보니까 엄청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공부도 많이 하고 금액도 늘려놨습니다. 반복되더라고요. 와 진짜 화 많이 났고 눈물도 나고 막 그랬는데 여러분들은 저처럼 똑같은 행동 반복하실 필요 없어요. 제가 지금부터 고급 정보 드리겠습니다. 한미 반도체 날짜 받아놨죠. 무슨 날짜냐? 세력 스케줄 목표가에 나와 있는 이 숫자 찍으러 가는 날이 정해졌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날 목표값 꼭 체크하고 반드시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이 대응이 늦어지잖아요. 진짜 큰 고통으로 따라와요. 이전에 전기차 테마로 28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아실거예요 자, 에코프로도 소통방에서 목표가를 잡아드렸습니다. 세력 매집 시작가격이 1 3 0 0 0원이었고요 1차 목표가 78,000원부터 3차 30만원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렸는데 이 30만원을 찍었을 때 제가 기사를 올려드렸어요. 한시간 만에 시총이 60조가 증발했다. 이거는 더 이상 욕심부릴 때가 아니다. 이미 20배 상승 시나리오 적중했기 때문에 자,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는 챙겨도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축하드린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그 뒤로 에코프로가 어떻게 되었나요? 30만원 했던 주가가 37,800원으로 많이 내려왔는데 대박인 건 뭐냐? 여기 하루만에 37,800원 저가를 아래 꼬리를 달았는데 정확하게 골프 목표가 이후에 눌림목 완성 구간이 4만원대였습니다. 여기 정확하게 찍고 다시 위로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10만원 알아보고 있죠? 이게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제가 늘 걱정하는 부분도 바로 이겁니다. 제대로 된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 알 수가 없어요. 보시면 12,000원부터 30만원대까지 엄청 올라갔거든요. 그런데 조정을 받았다가 분위기를 바꿔놓고 있죠. 쌍바닥이다. 이제 간다 생각하고 딱 잡았을 때 어떻게 되냐면, 보이시죠? 주가가 계속 내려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까지 내려온 거예요. 37,000원 때까지. 아까 설명드렸던 자리가 이 자리예요. 여기서 꺾어진 거 보고 딱 던지죠? 그래도 늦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드리는 게, 주식 시장은 절대 혼자서 싸우시면 안 돼요. 무엇보다 차트가 좀 이상하고 안 좋은 소식도 나오잖아요. 악재. 그럴 때 버티는 거, 이런 것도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는 고급 정보, 세력 스케줄로 계좌를 늘려나가고 계시죠. 이게 가능한 이유가 고점에서는 항상 탈출할 수 있는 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투자가 즐거우신 거예요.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29-8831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8배, 20배 이렇게 수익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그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이걸로도 재미를 보고 있어요. 보통 수급이 몰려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는 이차트에다 걸립니다. 회색선이 1차 목표가고요. 주황색이 2차 목표가, 3차가 파란색 목표가인데 큐라클도 이 3,900원 부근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김없이 3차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는 세력들이 합의한 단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돼요. 지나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하게 대응을 했죠. 그리고 우림 인피티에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번 정도 움직임을 줬습니다. 깔끔했죠. 그런데 역시 합의된 목표가에서 고점을 만들고 빠졌거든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60% 재미를 봤는데 단순하게 계산기를 두들겨봐도 한 달이면 250%고, 1년이면은 계산 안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단타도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남프로 최강 단타 신호 딱 하나만 보면 돼요. 여기 주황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단타 차트인데 9시 5분 딱 개장하고 5분 만에 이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는 종목만 딱 건드리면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거래가 터지면서 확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세력 시나리오로 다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뉴스 그런 거 없어요. 다이아몬드 이 신호가 진짜 신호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파라텍시스 어떻습니까? 오늘 가격 제한 까지 움직였는데 9시 5분에 딱 다이아몬드 트자마자 어떻게 상한가 바로 직행 을 했죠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일동제약 다이아몬드 나오자마자 어제도 급등 오늘도 급등 역시 성공했고요 자 그리고 이메 논시아도 최근 바이오 쪽으로 괜찮게 움직이는데 어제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거든요 거기서부터 살짝 숨고른 다음에 바로 튀어 버리죠 역시 거래가 실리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소통방 분위기가 막 좋다 못해서 뜨거워요 계란이 완전히 뭐 삶은 게 아니고 후라이가 될줄 인데 분위기 이 정도면은 성과 당연히 좋죠. 소통방에서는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재미를 보고 계시는데 소통방에 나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먼저 시험 삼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한미반도체 딱 문자 주시면 되거든요. 그분들에 한해서 매주 매일 공략하는 단기급등주, 단타 종목, 한 종목 딱 선별해서 보내드릴 거예요. 소통방 입장 전에 먼저 재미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주식 사은품 보내드릴 겁니다. 아직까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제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국내 증시가 역사적인 포인트를 눈앞에 두고 있지만 상승 피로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환율 리스크에 대한 경고가 나오고 있죠. 이럴 때 진짜 제대로 된 주도주를 잡는 게 필요합니다. 결국 시장이 흔들려도 내 계좌를 지켜줄 수 있거든요. 자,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주식입니다. 주목해야 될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51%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수가 증가하고 있다 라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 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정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포로 같은 경우에는 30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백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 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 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30만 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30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100만 원이 이러던 묻어둔다면 내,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수익률은 10배 아니죠. 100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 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수 있는 대박을 줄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살려보시 시길 바랄게요.